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그레이스케일에서 발행한 레포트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은 2013년에 GBTC를 출시했고 SEC와 현물 ETF로 전환 소송에서 승리함으로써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인사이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레포트를 함께 살펴보기 전에 그레이스케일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보유량 top 10을 보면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가 1등으로 약 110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계적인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64만 개로 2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어서 3위가 62만 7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그레이스케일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최근에 주목받으면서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그레이스케일이 약 3.5배나 더 많이 보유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레이스케일은 암호화폐 투자, 자산 규모 면에서 엄청난 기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들의 인사이트가 결국 암호화폐 시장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큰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포트의 내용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 크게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각각의 영상으로 제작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비트코인의 소유권에 대한 현황과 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서는 현재 비트코인이 올해 대비 120%가 넘는 상승을 이끌고 있는데 이러한 강세장이 얼마나 지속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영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인 비트코인의 소유권 현황을 보면 74%가 0.1 BTC 미만의 적은 양을 보유하고 있고 이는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는 자산임을 그레이스케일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보유 상위 지갑 5개를 보면 모두가 거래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의 지갑은 거래소를 이용하는 모든 투자자들 다수를 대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소유한 사람들은 신문 기사나 뉴스에 나왔던 것보다도 훨씬 더 다양하고 광범위하게 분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자료는 비트코인의 식별 가능한 공급량을 나타내는데 비트코인의 소유권의 40%는 암호화폐 거래소나 정부기관, 기업의 대차대조표를 통해서 식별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비트코인이 널리 수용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다양한 부분에 통합이 되어 있다라는 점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볼 자료는 10년 동안 활성화되지 못한 비트코인의 총 공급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그레이스케일은 고정 공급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최대 소유자에 대한 내용에 이어서 홀딩되고 있는 코인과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공급 역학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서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은 10년 동안 움직이지 않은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현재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는 총 물량의 14%나 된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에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보유한 코인, 그리고 분실된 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총 공급량의 14%의 대규모 물량이 고착화되었다라는 점은 24년 비트코인 반감기 혹은 현물 ETF 승인과 같은 호재가 발표가 된다면 가격의 상승을 증폭시킬 수 있는 부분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자료는 채굴자와 거래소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보유량과 가격을 함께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채굴자와 거래소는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약 20%를 차지하고 있는 대형 고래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회색은 비트코인의 가격을, 그리고 주황색은 채굴자의 보유량을, 그리고 파랑색은 거래소의 보유량을 나타냅니다. 21년도부터 22년도까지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상승했을 당시 채굴자들과 거래소는 비트코인을 크게 매도하지 않고 일정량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채굴자들은 운영 비용을 충당하는 데 필요한 만큼만 비트코인을 판매해서 지속적으로 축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비트코인을 장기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차트는 가격의 변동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보유하려는 경향과 시장이 현재 어느 정도의 안정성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은 마지막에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소유권이 분산되어 있고 시장은 점점 더 성숙해지면서 비트코인이 자산으로서의 채택이 증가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정치적, 규제적인 발전은 비트코인의 채택에 더욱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인 밀레이를 예시로 앞으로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각의 변화가 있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24년에 있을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채 6개월이 남지 않았지만 비트코인의 장기 홀딩량은 최고치를 기록한다라는 점을 볼 때 소유와 공급의 역학관계를 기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현물 비트코인 ETF의 승인은 시장의 반응이 증폭될 수가 있고 앞으로 비트코인이 혁신적인 자산의 클래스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레포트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왜 지금 투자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의 강세장은 계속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